자, 업비트 아발란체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상승과 더불어 여러 알트코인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아발란체코인 또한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계속 꾸준하게 상승을 해주고 있고요. 지금 현재도 진행 중인 상황이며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이번에는 꼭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 지금 현재 미리미리 자리를 잡아두었기 때문에 현재 지금 어떤 조정이 와도 수익권은 다 만들어 놓은 상태라 괜찮은데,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들어갈지 말지 고민이신 분들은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도 늦진 않았으니까 꼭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시고 실시간 대응을 해주셔야만 여기서부터 수익 극대화도 할 수 있다라는 부분 꼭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아발란체 같은 경우 지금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고요. 지금 폭등 신호가 지금 차트상에서 보여주고 있기는 하나 어떤 조정이 사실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꼭 실시간 대응 해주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마 이대로만 잘 가준다라고 한다면 정말 수일 내로 큰 폭등 한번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저희와 함께 같이 들어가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고요. 아직 저희 무료 소통방 미처 입장하시지 못하신 분들, 지금 현재 대응 못하신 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잘 판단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현재 저희 소통방 실시간으로 지금 차트 계속 보면서 이 아발란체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 급등 예정인 코인들 모두 다 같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꼭 미리미리 입장해 주셔서 다음 상승장은 꼭 같이 들어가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0월 3일 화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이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 코인은 룸네트워크를 추천드리면서 165원 이하의 매수, 610원의 매도, 비중은 50%를 추천드렸고요. 이렇게 매수 근거를 이어서 보시게 되면 이전 고점을 뚫는 상방 이탈을 하였고, 그 상승 파동의 피보나치 되돌림 0.382 부근에서 매수하여 이전 최고점 이상을 목표로 가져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까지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짧은 단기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그 상승에 대하여 피보나치 0.382 부근 자세히 보시면요, 이렇게 0.382 부근까지 내려오고 지지를 받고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10월 3일에 이때 딱 문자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바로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10월 4일 바로 부근에 이렇게 체결이 됐을 겁니다. 자, 그래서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는 결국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와 줬는데 이전 역대 최고점 480원을 뚫는 약 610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고요. 최근에 이렇게 매도가 됐습니다. 그 이유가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조금 빠진 상황에서 한번 크게 올라와 줄 거라 생각을 하였고 안전하게 이 가격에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300%, 최대 300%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다 가져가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룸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 현재 많이 있고요. 지금 같은 시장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현재 이렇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렇게까지 알아서 타점 잡아주는 채널 진짜 거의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지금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을 하셔서 앞으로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 잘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이 아발란체 수익 못 보신 분들, 진입 못 하신 분들 모두 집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반등자리와 큰 상승장이 한 번씩 나오기 전에 이 차트에서 주는 신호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신호는 여기서 말씀드릴 수 없는 점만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신호들을 저희가 실시간으로 파악을 하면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에게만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미리미리 저희 소통방 먼저 입장을 해주셔야 된다는 부분만 인지 부탁드리고요. 그냥 여기서부터 무작정 올라간다, 지금 진입하세요와 같은 말들은 저는 잘 하지 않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절대 어떤 유튜브나 매스컴만 보시고 따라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가 이 유튜브 영상은 후행성 정보입니다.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신 분들 또한 이미 과거의 영상을 보고 계시다라는 거죠. 제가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지난 과거 영상 혹은 어떤 매스컴 자체에서 호재나 급등 예정이다라는 말만 듣고 그냥 무작정 들어가시면 그냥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이 있으시고요. 자기 느낌대로 그냥 들어가시는 분들도 정말 많이 있으십니다. 절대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요. 꼭 저희와 함께 같이 들어가셨다가 같이 나오시면서 수익률 극대화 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나중에 수익 보셨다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추가적으로 금전적인 요구 또한 없으니까 그 부분 인지해주시고 그냥 편안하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희 담당자가 연락을 드릴 거고요. 상담 후에 본인에게 맞는 투자법 안내 받으시고 저희 트레이더가 실시간으로 잡아주는 타점 잡아보시면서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